사망 권세 이기고 우리 주님 사셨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우리 주님 사셨네. 우리 하나 되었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주 어디 있나? 사망 내 승리 어디냐? 교회 빛을 발하라. 영광의 주님 어둠 이기셨네. 사망 권세 이기고 우리 주님 사셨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사셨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주 어디 있나? 사망 내 승리 어디냐? 교회 빛을 발하라. 우리 주께서 사셨다, 사셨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모두 다 깨어서 찬양. 이기고 우리 주님 사셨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우리 주님 사셨네. 우리 하나 되었네. 모두 다 깨어라, 모두 주께 나오라. 죽음 어디 있나? 사망 내 승리 어디냐? 교회 빛을 발하라. 우리 주께서, 우리 주께서, 우리 주께서 사셨다. 주님께서 사셨다.
위대한 희생을 통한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 우리를 위해 고통을 견디신 가장 아름다우신 분, 아무런 대가 없이 베푸신 가장 아름다운 구원의 주님, 오늘 우리는 아름다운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나신 순간부터 그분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피조물들을 만지기 시작하셨습니다. 구유는 희망의 상징이 되고 소들은 주님의 첫 번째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조그만 구세주를 환영하는 가까운 어머니의 노래소리와 저 멀리 천사들의 경배 찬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아름다우신 주 사랑하고 경배해 멈출 수 없는 내 노래. 아름다우신 주 사랑하고 경배해 멈출 수 없는 내 노래.
그리스도의 아름다움은 그가 자람에 따라 더욱 분명하게 보여졌습니다. 그는 사랑할 수 없는 이들을 사랑하셨고 버림받은 자들을 품어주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가난한 자들을 긍휼로 채우사 그들의 필요를 채우셨습니다. 인생들은 그의 옷자락을 만지는 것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든 주님께 오는 자들을 주님께서 맞아주셨습니다. 누구도 거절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핍박하고 고통을 준 사람들을 용서하는 위대한 사랑의 아름다움을 보여주셨습니다.
놀라운 주의 사랑 영원하시도다. 십자가 자비로 나타내셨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깨닫지 못하리. 아름답고 영화로우신 주, 아름다우신 주, 사랑하고 경배해 멈출 수 없는 내 노래. 내 영 노래하리, 내 영 노래하리.
가장 놀라우면서 무서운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장면은 그의 인생이 아니라 그의 죽음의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온 인류를 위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셨을 때 구원은 완성되었습니다.
아름다우신 주 사랑하고 경배해 멈출 수 없는 내
이것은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으며 무덤에 묻히셨으나 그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구세주는 죽지 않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살아 계십니다. 믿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께 주시는 아름다움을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은 두 번째 기회의 아름다움입니다. 새로운 목적의 아름다움, 아버지 하나님의 아름다움, 다시 사신 구세주의 아름다움, 이것이 그리스도의 참 아름다움입니다.
주 안에 소망 있네. 내 기쁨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네. 주 사랑과 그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셨네. 십자가에 주 달리사 그 진노를 거두셨네. 내 모든 죄 담당하신 주 은혜 아래 살리라. 죽임당한 세상의 빛 어둠 속에 누이셨네. 영광스러운 그의 날에 무덤에서 부활했네. 승리하신 우리 주님 원수들을 물리쳤네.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주 보혈 아래 살리라. 나의 사는 모든 순간 주께서 다스리시네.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살리라. 주 능력 안에 살리라. 사망 권세 이기신 우리 주님 사셨네. 모두 다 깨어나 모두 주께 나오라. 우리 주님 사셨네. 우리 하나 되었네. 모두 다 함께 오라, 모두 주께 나오라. 주 어디 있나? 사망 내 승리 어디냐? 교회 빛을 발하라. 우리 주께서 사셨다. 주님께서 사셨다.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찬양하리라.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그 이름 찬양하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해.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그리스도 진리로 다스리네. 기뻐하라. 온 땅이여 찬양해. 거룩하신 그 이름 높이리라. 왕이신 하나님 높임을 받으소서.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대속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선한 싸움 이겼네. 할렐루야. 사망 권세 이기고 할렐루야.
하늘 문을 여셨네. 할렐루야, 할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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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